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에게 선을 베풀며 너희를 악의적으로 이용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모든 계명 중에 첫째 되는 것은 무엇이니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이 유일한 주이니 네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되는 가장 큰 계명이라. 둘째도 그와 같으니라. 네 이웃을 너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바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선생이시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여 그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는 말씀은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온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네가 하나님의 왕국에서 멀지 않도다.